자기 근데 못 나오겠네.
나 안 나와도 돼.
옷을 안 입어서.
어.
에코가 사준 오 주년 선물 라부부. 무려 칠만 원. 찐이에요, 찐.
코코아 나와야지, 코코아. 코코아인가? 아니, 뭐라고 해야 돼? 시크릿이 코코아인가?
시크릿이 아마 코코아일 수도 있어. 맞아, 코코아가 시크릿인 것 같아.
오.
솔직히 요거 빼고 얘랑
사실 우리 맞춰. 어, 근데 이거 보니까 회색, 아, 이게 회색이구나.
이거랑 이거 빼고는 다 괜찮아. 이렇게 네 개는.
분홍색도?
분홍색까지도 뭐 귀엽긴 한데 요
우리, 우리 한번 맞춰볼까, 그럼?
맞춰?
뭐 나올지?
그래?
잘 뭐 나올 것 같아.
아, 이런 거 꼭 싫은 거 나와. 내가 봤을 때 하늘색 나올 것 같아.
어, 나도 좀 하늘색 생각하고 있었는데.
뭔가 얘 나올 것 같아.
하늘색 아니면 그 약간 베이지.
뜯어볼게.
어!
칠만 원짜리 라부부.
아, 칠만 원짜리 키링. 우와.
야, 야무진 거 봐라.
잠깐, 내가 먼저 봐도 돼?
비닐 봉지 있어.
내가 먼저 봐도 되는데?
아니 근데 안에 봉지 있어. 자기 먼저 보여줄게.
아, 오케이.
보여주긴.
아, 뭐야, 이렇게 됐다고?
봉지 있다고. <laughs> 어, 이거 안에 카드 있는데 카드 보면 안 돼.
<laughs>
이거 스포 당한대 벌써.
맞아, 안에 카드 있어. 오. 야, 비닐도 이쁘네.
여기가 머리네. 자, 뜯고 자기 먼저 봐. 나 안 볼게.
음.
자기가 반응으로 말해줘. 뭐야?
미쳤다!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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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
잘 나왔어, 잘 나왔어. 아, 잘... <laughs> 회색인가 봐.
잘 나왔어, 잘 나왔어. 얘가 뭐지? 여기서?
회색인 것 같은데?
시삼이빙? 얘, 얘 아니야? 요거?
맞아, 얘, 얘. 잘 나왔네. 얘도 인기 많아. 회색깔.
요, 요거 나오, 요거.
잘 나왔네.
귀여운데?
그러니까.
아니, 이거 알지?
발이 휜 거야? 뭐야? 조절.
찐은 머리 계속, 머리 많이, 어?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
잠깐, 뭐야, 뭐야.
머리 안 돌아가네? 돌리지 마, 괜히.
방금, 방금 소리 뚜둑 뭐야?
근데 이거 원래 머리 돌아가야 된다.
일 세대인데?
아, 그래? 일 세대는 또 다른가?
그렇지 않아? 이거 찐이야, 근데.
어, 이거 얘가 아니었어.
찐 확인할 수, 어?
얘였어. 우리 지금 나온 게 얘였어, 얘.
아, 그래? 얘, 얘 근데 회색깔처럼 보이는데?
토피, 토피. 우리가 좀 어두운 데서 봐서 그러나?
아니야. 내가 확실한 건 찐 맞음. 진짜. 내가 그 사이트 보내줄게.
근데 얘가 초점을 잘 못 잡아, 폰이. 뿌예.
됐다.
아니, 지금도 좀 뿌연데?
가까이 있어서 그래, 너무.
응.
응.
그래? 아니, 근데 귀엽네.
응, 귀여워. 근데 뭐가 <laughs> 뜯어질 뻔 아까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야, 이렇게?
깜놀아. 어.
귀엽네. 조금 해갖고.
아, 얘가 갈색이라고? 어, 회색은 더 회색인가 보네.
아, 근데 이 세대보다 더 작은가 봐, 사이즈가? 그리고 얘가 그리고 엄청 뽀송뽀송해, 털이.
좀 다 작, 작을걸? 얘가 삼 세대보다 작을걸? 음, 난 작은 게 더 나은데.
귀엽다. 귀여워. 라부부.
이거 뭐 더 안 들어있었어?
응. 요거? 요, 요거 하나 있었는데.
이거 뭐 정품 인증하는 거 있는데. 그게 뭐였지? 이건가? 큐알?
오늘 뽑은 얘도 마음에 들지. 태닝 키티, 졸기.
어.
스? 스? 스?
오, 쏙쏙.
라부부깡 끝!
안녕. 라부부도 안녕.
안녕. 안 움직여, 판이.
안녕.